今どこ今どこ今どこ今,どこ今どこ어디今どうしたのどうしたの어쩐일이야振られた。振られた。차였어。マジマジ本当<っ>気,気づいた。気づいた。눈치챘어。気にしないでな。<noise> 긴이 시나이다네. 신경 쓰지 마. 웃케를 웃케를 웃기다. 쪼우케를쪼우케를 완전 웃겨. 쓰만나이 쓰만나이 아 재미없어. 소우みた이다ね소우みた이다ね 그런 것 같다. 이기나리나니, 이기나리나니. 갑자기 뭐야? 뭐야다, 뭐야다. 아 진짜 싫어. 하나시가 통지나이, 하나시가 통지나이. 말이 안 통해. 왔을 때네, 왔을 때네. 잊어버려. 사았다사았다 땡땡이 쳤어. 야이야이 큰일 났다. 대박. 아 장난 아니야. 상상도 못했나 같다. 상상도 못했어. 상상도 어 상상도 못했어. 어 상상도 못했어. 상상도 못했어. 상어았다네았다네잘 됐다. 다행이야. びっくりした,びっくり 깜짝 놀랐어.